캠퍼스의 또 다른 열정, 이천십일 대한축구협회 U-리그 후반기 리그가 개막됐습니다. 한승민 해설위원 모시고 오늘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자, 오랜만에 저희가 영남권 리그를 찾았습니다. 아, 수도권 서부리그와 더불어서 가장 치열한 순위 싸움이 펼쳐지는 리그입니다.
네, 지금 오늘 붙게 되는 대구대학 부경대, 부경대까지 해서 가장 치열하거든요.
음.
부경대가 지금 사 위를 노리면서 네, 마지막 후반기 오 라운드를 노리고 있습니다.
자, 과연 어떤 순위 싸움이 펼쳐질까요? 양팀 감독 선수들 만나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어떤 얘기 나누는지 화면으로 만나보시고요. 저희는 잠시 후 경기 장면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홈팀이죠. 대구대학교 박순태 감독 만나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 모든 스태프들이 감독님 팬이십니다. 아, 예.
아이고, 영광입니다.
정말, 정말 그 제가 남자를 보고 반하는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감독님 처음 딱 뵙고 정말 반했거든요. 예. 저 다른 건 말고 일단 하나 여쭤보고 싶은 건 전반기 부경대학교의 영 대 영으로 비겼어요. 아, 좀 아쉬울 법한데 감독님 생각 어떠십니까?
예.
아닙니다. 부경대학교가 그 유흥열 감독님이 맡으시면서 좀 더 짜임새 있어지고 선수들의 그 의지도 좋고 이래서 그 쉽지 않은 팀이기 때문에 뭐 전반전 뭐 영 대 영 비겼지만 그 만족해야 되고요.
네. 네.
그리고 오늘 뭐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준비하셨다니까 그 준비한 내용을 제가 한번 살짝 여쭤보고 싶은데요. 일단 전반기는 원정이었고 이번엔 홈이기 때문에 좀 경기 내용이 조금 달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 어떤 준비하셨습니까?
일단 홈이기 때문에 이기고 싶고요. 이겼으면 좋겠고, 어, 특별하게 선수들한테 많은 준비보다는, 어, 너희들이 여유를 갖고, 어, 잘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평소에 훈련한 대로 하면 될 것이다.
음,
이런 쪽으로 많이 심리적인 부분에 선수들한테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아, 이 조용한 가운데서 느껴지는 파워가 어, 여러분한테도 전달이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한 가지만 마지막으로 여쭙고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방학 때 좀 치열하게 보내셨어요? 네.
네.
방학 전후 대구대학교 어떻게 달라졌는지 팬들께 간단히 좀 말씀해 주시죠.
방학 동안에 저희가 두 대회를 치렀고, 그 다음에 하계 전지훈련 갔다 왔습니다. 어, 두 대회 치르면서 선수들이 열심히 하면서 좋은 경기를 통해 가지고 자신감을 얻었, 얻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도 그런 그 자신감이, 어, 계속 지켜진다면, 어, 좋은 경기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영남권 삼 강입니다. 그중에 한 자리를 차지하고 온 대구대학교 오늘 경기 승리로서 리그 일 위까지 반드시 치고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대구대학교 박순태 감독 만나봤습니다. 대구대학교 캡틴이죠. 박춘대 선수 만나서 오늘 경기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죠. 어서 오십시오. 자기소개를 U-리그 팬들께 간단하게, 아주 간단하게, 예. 신장 키, 이게 키하고 신장 같군요. 키, 신장, 몸무게 뭐 이런 거 다 얘기해 주셔야 돼요. 포지션까지. 자, 부탁드립니다.
네, 대구대학교에서 사 학년에서 오른쪽 사이드 어태크를 맡고 있는 키는 백칠십팔이고요. 몸무게는 칠십칠 킬로그램 박춘대입니다.
아, 백칠십팔. 제가 딱 제일 좋아하는 키입니다. 아, 오늘 상대가 부경대학교잖아요. 사실 네. 만만치 않은 전력을 가지고 있는 팀이고 전반기도 영 대 영으로 비겼고, 아, 오늘 마음가짐이 좀 남다를 것 같습니다. 더더군다나 홈 경기잖아요. 오늘 경기 임하는 선수들의 분위기 좀 전해주십시오.
분위기는 그 전대 때 잘해가지고 지금 분위기는 좋고요. 그러니까 애들이 쉬는 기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음. 좀 휴식 시간을 갖고 싶었는데 그 대회가 바로 있어가지고 휴식 시간 없었는데 그래도 다 의지는 강해가지고 좋은 경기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도 그, 안 그래도 그 부분이 좀 걱정이 되거든요. 사실 쉼없이 계속 달려왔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 오늘 좀 날씨도 더더군다나 덥고요. 음. 대구가 더운 지역으로 굉장히 또 유명하고요.
네.
예, 오늘 체력적인 준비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네요.
그러니까 대회 끝나고 잘 쉬어가지고 음. 며칠 안 되지만 쉬는 기간 잘 쉬어가지고 체력적으로 문제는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본인 몸 상태하고, 어, 각오하고 듣고 인터뷰 한번 마치겠습니다.
몸 거의 U-리그가 저한테는 거의 첫 경기인데 오늘이 예, 전반기 때 좀 부상 때문에 게임을 별로 못 해가지고 첫 경기인데 몸 상태는 괜찮고요.
네. 음.
예, 저희 선수들도 다 예, 울산대랑 아, 그 동아대랑 승점 차이가 별로 안 나서 예, 일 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 다섯 경기 남은 거 최선 다해서 일 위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렇죠. 알겠습니다. 오늘 이기면 승점 한 점 차로 이렇게 확 뒤집을 수 있거든요. 네, 오늘 반드시 승리하셔서 일 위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다, 더더군다나 다치지 마시고요. 좋은 경기 보여주십시오. 인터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대구대학교 박춘대 선수 만나봤습니다. 부경대학교 류홍열 감독님 모시고 오늘 경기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아, 먼저 여름 어떻게 보내셨는지 좀 여쭙고 싶습니다.
아, 여름에 좀 저희들이 많이 바빴죠.
예.
어, 대학, 어, 방학 기간에 어, 태백하고 영광에서 어, 두 대회를 마치고 와가지고 어, 이번 대회를 또 리그 마지막 다섯 경기가 남았는데 어쨌든 간에 뭐 대회 두 대를 마치고 리그 준비한다고 무지하게 바쁜 일정을 보냈습니다.
대회 시작하기 전, 그러니까 여름방학 전과 여름방학 마치고 나서 두 대회를 거치고 나서의 부경대학교가 좀 달라진 면이 좀 있을까요?
아, 아무래도 지금 저희들 선수 숫자가 좀 적다 보니까요. 어, 좀 일정이 너무 빡빡한 과정 속에 환자들도 껴라가지고 어, 나름대로 리그를 준비를 한다고 했는데 아무래도 지금 오늘 경기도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경기가 될 수가 있는데 어, 의외이니까 어쨌든 간에 뭐 그동안 준비해왔던 것을 뭐 최선을 다해서 뭐 준비를 하다 보면 뭐 결과는 어, 뭐 장담하지 못하지만 좋은 결과가 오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감독님께 저는 개인적으로 좀 여쭙고 싶은 건 있는데 그건 좀 개인적으로 여쭤보고요.
예.
예. 순위 싸움 좀 치열합니다.
네, 그렇죠.
예.
<laughs> 예.
오늘 대구대학교 잡아야 되는데 보관이 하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한 가지만 알려주시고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예, 일단 저기 아무래도 또 의외이고 하니까 뭐 저희들은 일단 어, 이길 수 있는 방법론을 가지고 좀 수비적인 것보다 어, 공격적으로 어, 경기를 임하려고 하고요. 어, 일단 위에서부터 좀 어, 빠른 어, 압박을 가지고 어, 상대를 좀 이렇게 어, 어려운 경기를 할 수 있도록 어, 경기에 임하려고 좀 준비를 하고 선수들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아마도 류 감독님 생각대로 오늘 경기가 잘 풀리지 않을까. 먼 길 오셨으니까 반드시 성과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부경대학교 류홍열 감독 만나봤습니다. 멀리 대구까지 원정으로 온 부경대학교 캡틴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자기소개는 직접 한번 들어보죠. 아, 자기소개를 U-리그 팬들께 간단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경대학교 주장을 맡고 있는 김영찬이라고 합니다.
어, 김영찬 선수입니다. 마이크는 지금부터 제가 갖고 있을게요. 네, 김영찬 선수입니다. 포지션이 어디신가요?
사이드, 사이드 어택입니다.
사이드. 사이드 어택이시면은 보통 체력이 굉장히 좋아야 되잖아요. 네. 오늘 날씨가 좀 더워요. 오늘 본인의 체력 상태 어떤지 좀 궁금합니다.
네, 평소랑 똑같은 것 같습니다.
단답형 선수를 또 한번 만났군요. 제가 또 어려운 인터뷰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전반기 두 팀이 영 대 영으로 비겼잖아요.
네.
예, 오늘 후반기에 맞아서 대구대학교 좀 잡아야 부경대학교가 순위를 끌어올릴 수 있거든요.
네.
대구대학교 맞아서 오늘 선수들 분위기 어떤지 각오 어떤지 좀 듣고 싶습니다.
저희가 좀 이번 경기를 잡아야지 이제 사 강 플레이오프를 나갈 수 있는 발판이 마련이 돼가지고요.
네.
다들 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다들 열심히 뛸 거라 생각합니다.
주장으로서 오늘 경기 이렇게 임하겠다. 아, 어린 후배 선수들 이렇게 다독여서 경기 임하겠다. 본인 각오 한번 듣고 인터뷰 마칠게요.
뭐 제가 말 안 해도 애들이 다들 열심히 뛰어주니까 뭐 서로 팀을 믿고 다 같이 뛰다 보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김영찬 선수 하는 얘기가 이 조용한 가운데서 힘이 느껴지는 그런 게 있거든요. 오늘 아마 경기에서 좋은 경기 내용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치지 마시고요. 오늘 좋은 경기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부경대학교 주장이었습니다. 김영태, 김영찬 선수 만나봤습니다.
I wish I had an angel for one moment of love. I wish I had your angel tonight. Deep into a dying day, I took a step outside an innocent heart. Prepare to hate me for when I may. This night will hurt you like never before. Old love stay die hard. Old lies they die harder. I wish I had an angel for one moment of love. I wish I had your angel, your words are merry undone. I'm in love with my lust, burning angel wings to dust. I wish I had your angel tonight. I'm going down so frail and crude. Drunk in disguise changes all the rules. Old love stay die hard. Old lies they die harder. I wish I had an angel for one moment of love. I wish I had your angel, your words are merry undone. I'm in Along with my lost burning angel wings to dust. I wish I had your angel tonight.
역전승을 거둔 대구대학교 박순태 감독 만나서 오늘 역전승의 원동력이 어떤 것이었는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전반전 얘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예, 저희는 위에서 봤을 때 좀 부경대에게 좀 밀리는 감이 좀 많았다. 한 칠 대 삼 정도는 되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감독님은 전반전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 경기가 후반전 다 끝나봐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것은 흐름이기 때문에 그렇게 개의치 않고 선수들한테 편하게 하라고 얘기했습니다.
네. 후반전 하프타임 때 예, 선수라고 어떤 얘기 주로 많이 나누셨어요?
어, 너희들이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은 최선을 다하고 있지 않고 더 할 수 있으니까 어, 요런 지적된 요런 부분만 생각하고 그다음에 우리 플레이 만들, 마음대로 해라. 그러면 골은 날 것이고 이길 수 있다. 그래서 좀 자신감을 불러넣어줬습니다.
그게 후반전 역전승의 원동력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후반전 아, 완전 일방적인 그런 경기였다기보다는 좀 후반전 초반에는 좀 일진일퇴. 역시 동점골이 좀 일찍 나면서 경기가 좀 쉽게 풀렸던 것 같거든요. 공격을 위해서 어, 어떤 주문 많이 하셨어요?
어, 저희는 좀 그 경기를 선수들한테 장악을 하면서 경기를 하도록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 상대팀이 전반에는 그 공을 따라가다 보면 모르고 따라가다 보면 후반에는 분명히 체력이 떨어진다는 거 제가 알고 있고, 그래서 계속 우리가 시종일관 음.
음.
경기를 하다 보면 틈새가 보일 것이다. 그러면 너희들이 훈련한 대로 하면 되니까 전반같이 해라. 그렇게 주문했습니다.
감독님 시나리오, 시나리오대로 완벽하게 경기가 흘러간 것 같습니다. 아, 다음 경기 얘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 얘기하고 인터뷰 마칩니다. 또 어떻게 준비하시겠습니까?
네. 뭐 지금 여기 현재 있는 인원으로 어, 준비 잘해서 다음에도 어, 이길 수 있는 그런 경기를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박순태 감독님 스타일이라면 아마 이렇게 손에 놓고 쓰시잖아요. 이렇게 시나리오대로. 그 시나리오대로 다음 경기도 아마 잘 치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앞으로 계속 승승장구하셔서 꼭 우승하셔서 시드 배정 받으시기 바랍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대구대학교 박순태 감독 만나봤습니다. 오늘 결승골의 주인공이죠. 안동환 선수 한번 만나보죠. 가까이 모시겠습니다.
아, 좀 나죠? 키 차이가. 예. 안동환 선수 키가 몇 센치입니까?
네, 백구십.
백! 아, 부럽습니다. 자, 승리 축하드립니다. 승리하신 소감 한 말씀 팬들에게 말씀해 주시죠.
어, 일단 홈에서 해서, 홈에서 했는데 홈에서 경기 치고 좀 잘한 것 같고 다음 경기 홈인데 그때도 좀 골을 많이 넣어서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골 넣으려면 본인 역할이 또 필요하잖아요. 예, 다음 경기 어떻게 준비하실런지 좀 물어보죠.
제가 키가 큰데요.
네.
키가 크니까 공중볼을 따서 돌아나간 선수들에게 뒤로 넘겨준다.
음.
그러, 그렇게 해서
음흠. 근데 오늘 골을 넣으셨잖아요. 네. 예, 오늘 그 날아온 크로스도 정말 멋있었고 앞에서 아주 그냥 받아먹겠다고 딱 기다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거든요. 골 넣었을 때 그때 장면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시고 골 넣었을 때 기분 어땠는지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진짜 좀 날아갈 것 같아요. 시, 시즌 첫 골이라서 그래서 좀 더 좋았고요.
음.
다음 경기에도 골을 넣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정말 이 벅차오르는 이 마음이 말로 잘 표현이 안 되는 기분, 시청자 여러분 혹시 아십니까? 지금 안동환 선수가 아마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경기도 오늘같이 꼭 득점하셔갖고 팀 승리 가져가시고 본인 기분도 한껏 더, 어, 업시키시고 팀 우승도 가져가시고 모든 거 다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네.
대신 다치지 마십시오. 오늘 인터뷰 감사드리고요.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U-리그에서 사용하는 공인구입니다. 아, 나소 패트리어트인데요. 오늘 이 공이 하루 종일 선수들 발에 의해서 차였고 골은 세 골이나 터졌습니다. 덕분에 지금 이 자리가 저희가, 어, 킥오프하는 자리인데 이 자리에서 오늘 킥오프가 다섯 번이나 일어났습니다. 양팀이 골대를 한 번씩 맞췄으니까 그것까지 들어갔으면 총 일곱 번의 골킥이 아마 있을 뻔했군요.
네.
아, 오늘 경기 보신 대로 대구대학교가 부경대학교를 이 대 일로 꺾고, 아, 승점 삼 점을 챙겨갔습니다. 아, 대구대학교로서는 자칫 잘못하면 잡힐 수도 있는 경기였어요.
네, 전반전대로 그대로 말려 들어갔다면 뭐 일 대 영 혹은 뭐 이, 삼 대 영으로 질 수 있었던 경기인데요.
그렇죠. 네.
후반전에 이제 하프타임 때 입김이 들어갔어요. 박순태 감독의 입김이 제대로 작용해서 예, 대구대 선수들을 자극시켰고요.
음흠.
결국에 두 골을 몰아치면서 역전승을 가져가게 되는 대구대였습니다.
부경대학교는 전반전에 그 흐름을 가져가지 못했던 것이 좀 아쉽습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막판에 박진옥 선수까지 센, 센터포워드로 올라오면서 예, 어떻게든 득점을 해보려고 발버둥 쳐봤지만 안타깝게 박진옥 선수가 포스트를 맞추면서 예, 마지막 결정적인 찬스를 놓치면서 그게 들어갔다면 무승부로 마칠 수 있었는데 예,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보기 드문 장면이었거든요.
네.
아마 하이라이트를 보셨을 거예요. 포스트를 두 번이나 맞추면서도 들어가지 못했던.
네.
아, 대구대학교가 어쨌든 난적 부경대학교를 홈에서 이 대 일로 꺾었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인 승부싸움, 선두싸움은 영남권 리그에서 오늘부터 시작이지 않나 싶습니다. U-리그의 치열한 순위 싸움 앞으로 계속해서 케이에프에이티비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이천으로 갑니다. 챌린저스 리그 이천과 춘천의 시즌 십팔 라운드 경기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도움 말씀 한승민 해설위원, 캐스터 김재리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